제이예식 다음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법동성당 이은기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찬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 왜 스승님의 제자들은 단식을 하지 않느냐고 묻는 사람들은 바리사이와 율법학자가 아니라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언뜻 생각하기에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은 같은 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제자들이 단식을 하지 않는다고 나무라는 것일까요? 세례자 요한께서는 큰 마을이나 도시가 아니라 황량함, 광야에서 살았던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나신 분이시죠. 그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세례자 요한과 함께 먹고 지냈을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삶은 마치 사막의 수도승과 같이 광야에서 극기의 모습을 기본으로 하여 금욕적이고 절제된 생활을 하는 삶이었고, 그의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이 금욕적이고 절제된 생활을 따라 살았습니다. 이 금욕적이고 절제된 삶 안에서 단식은 자연스럽게 지키는 룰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금욕적이고 절제된 삶을 살았던 이유는 결국 자신의 삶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특히 단식은 회개의 증표로서 새 삶을 살겠다는 내 의지를 삶으로 표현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들에게 단식은 하느님께 신뢰를 둔 이들이라면 누구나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식을 지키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상했던 것입니다. 하느님께 대한 희망을 두고 그분을 만나기 위해 닮기 위해 해야만 했던 것이니까요. 그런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 중에 신랑과 같이 있을 때에는 단식을 하지 않는다고 표현하시죠.
성경 안에서 혼인잔치는 마지막 날 신부인 이스라엘 백성과 신랑인 하느님과의 만남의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그런 혼인잔치의 비유로 신랑과 함께 있다는 의미는 이미 하느님과 만나서 함께 살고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느님을 내 삶 안에서 만나기 위해 단식이라는 행위를 지켰던 것인데 이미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하느님을 만나고 있었기에 단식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신랑을 뺏기는 날이 이 혼인잔치가 끝나는 날일 것입니다. 더 이상 하느님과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순간이 다가올 때에 예수님은 이들도 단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단식은 단순히 음식을 먹지 않는 의미의 단식이 아닙니다. 엘리야 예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단식은 주님께 희망을 두고 행동이 따르는 믿음을 삶 안에서 보여주는 것이라고요. 음식으로 나를 채우지 않는 것을 넘어서 나의 욕심으로 나를 채우지 않는 것이 단식입니다. 우리들이 지켜야 할 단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식을 지켜야 한다는 의무만이 아니라 단식을 통해 믿음을 행동으로 표현했던 원래의 의미를 기억하며 이번 사순 시기에는 나의 욕심을 채우지 않고 그분의 사랑에 희망을 거는 삶으로서 또 다른 모습의 단식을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는 것, 억압받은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리는 것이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법동성당 이은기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은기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